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방송에서는 그 최근에 절세와 가업 승계에 대한 이제 니즈가 증가하면서 이제 중소기업 사장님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지배구조 개선에 나서고 있, 있는데요. 자, 이러한 지배구조 개선 과정에서 이제 주식을 증여하거나 또는 이제 주식 양수도가 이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 있는데요. 어, 그런데 주식 양수도 이제 계산 과정에서 이제 종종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왜 이런 실수가 나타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비상장 중소기업 주식 양도세율과 그 다음에 상장 주식, 주식 양도세율에 대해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 양도세 관련해서 이제 고려할 사항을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대주주, 이제 주식 양도세는 이제 대주주냐, 이제 소액주주냐에 따라서 이제 세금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먼저 대주주의 판단 기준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먼저 어, 지분율 기준하고 이제 시가총액 기준 두 가지가 있는데 둘 중에 하나만 해당되면 이제 대주주로 보는 겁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최대 주주와 이 대주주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대주주는 일정 요건만 갖추면 모두 대주주라고 하고, 이제 최대 주주는 이제 많은 주주분들 중에서 어, 주식 수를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을 최대 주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 주주와 아, 대주주는 명확하게 예, 구분이 되기 때문에 예, 대주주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일정 요건을 갖추게 되면 모두 다 대주주로 어, 간주가 된다. 네, 이렇게 보시고요. 그러면 대주주의 판단 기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분율 기준입니다. 아, 코스피에 이제 상장되어 있는 기업은 이제 일 퍼센트 이상만 가지고 있으면 대주주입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은 자, 이 퍼센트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코넥스와 비상장 주식은 자, 사 퍼센트 이상만 가지고 있으면 다 대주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어, 지분이 이보다 낮다라고 하더라도 자, 시가총액 기준으로 십억 원 이상이면 또 다 대주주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어, 지분율 기준을 충족하거나 아니면 이제 시가총액 기준을 충족을 하게 되면, 둘 중에 하나만 충족을 하게 되면 이제 대주주로 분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분 및 시가총액 판단 시에 이제 고려사항인데, 또 이것도 많이 헷갈려 합니다. 이거 나만 계산하면 모르는데, 예, 특수관계자 지분과 시가총액을 모두 다 합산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특수관계자라고 하면 보통 이제 육촌 이내 혈족과 사촌 이내 인척을 말하는데, 어, 그런데 중소기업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예, 주주 명부에 거의 대부분 기재가 돼 있으니까, 어, 특수관계를 합산하면 이렇게 다 어느 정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상장 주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가족들이 자기가 주식, 어떤 주식을 얼마만큼 가지고 있는지를 다 밝히지 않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제도적으로 보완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비상장 주식은 큰 문제가 없지만 상장 주식은 이게 잘못하면 이제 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중소기업의 판단 시점인데, 이게 이제 중소기업이냐 중소기업이 아니냐에 따라서 어, 또 이제 세율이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중소기업 판단 시점은, 어, 지금 현재가 아니고 직전 연도 사업 종료일입니다. 그래서 어, 직전 연도 사업 종료일의 규모를 가지고 중소기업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최근에 그 주식 시장에서 이제, 에, 이제 조정을 좀 받고 있죠. 보통 이제 연말이 되면 이제 주식시장에 조정을 좀 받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대주주 판단 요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올해 시가총액 기준으로 십억 원이 넘어가게 되면 대주주가 되고, 내년에 또 이제 양도를 하게 되면 이제 많은 세금을 내게 되기 때문에 아마 그것 때문에 이제 연말이 되면 이제 조정을 좀 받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제도적으로 좀 개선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 먼저, 어, 이제 비상장 주식 양도세율을 보도록 하게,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이제 화면에 보시면 대주주와 소액주주를 구분을 하죠. 제일 중요한 게 대주주하고 소액주주를 구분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대주주를 보도록 할게요. 이제 대주주는 어, 중소기업과 중소기업 외 이 두 가지로 다시 구분을 하거든요. 그래서 대주주이면서 중소기업인 경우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과세표준 삼억까지는 이제 삼억 이하는 이십 퍼센트입니다. 삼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 세율이 굉장히 높죠. 그런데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 대주주이면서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어, 마찬가지입니다. 과세표준 삼억까지는 이십 퍼센트고 삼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한 가지가 더 붙습니다. 만약에 일 년 미만 보유를 했다라고 하면 삼십 퍼센트입니다. 아, 중소기업인 경우에는 이제 그 조항이 없지만, 이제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일 년 미만 보유를 할 경우에는 이제 십 퍼센트 할증을 해서 삼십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부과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소액주주는 이제 대주주가 아닌 이제 사람들이 모두 다 소액주주죠. 어, 소액주주는 중소기업인 경우에는 십 퍼센트입니다. 아, 그리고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제 저희가 상담하면서 이제 중소기업 주식 이동을 할 때 대부분이 이제 가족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대주주입니다. 그래서 과세 표준 이제 삼억까지는 이십 퍼센트, 삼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적용을 하는데, 그런데 간혹 이제 예외적인 상황이 한두 건씩 발생을 할 때 이제 실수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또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장 주식 양도세율입니다. 이제 비상장 주식과 이제 상장 주식이 있는데, 이제 상장 주식 양도세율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큰 차이점은 없지만 몇 가지 차이점이 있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대주주하고 이제 소액주주를 구분을 해야 된다라고 했죠. 이제 대주주이면서 이제 중소기업인 경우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어, 비상장 주식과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상장 주식이라고 하더라도 대주주는 중소기업인, 중소기업인 경우에는 이제 과세표준 삼억까지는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과세표준 삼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세금이 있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주식 거래를 하면서 이제 세금이 없죠. 주식 양도 차익에 대해서 세금이 없다 보니까 뭐 다른 사람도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대주주는 그렇지 않습니다. 대주주는 대주주이면서 중소기업인 경우에는 과세표준 삼억까지는 이십 퍼센트, 삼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 세율을 부과를 하고요. 자, 대주주이면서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어, 삼억까지는 이십 퍼센트, 삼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오 퍼센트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년 미만 보유를 했을 경우에는 이제 삼십 퍼센트, 즉 십 퍼센트 추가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제 소액주주는 다릅니다. 자, 소액주주는 이제 중소기업이나 중소기업 외 이제 모두 이제 세금이 없죠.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은 거의 대부분 이제 소액주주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어, 이렇게 주식을 사고 팔 때 다 이제 양도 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죠. 어, 그런데 이게 이제, 에, 몇 년 후부터는 다시 또 이제 양도소득세를 부과한다라고 하죠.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중소기업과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 모두 다 이제, 이제 소액주주들은 이제 과세를 하지 않는데, 근데 이게 장내에서 거래를 할 경우에만 과세 제외고요. 이제 장외 거래를 할 경우에는 어, 비상장 주식과 마찬가지로 어, 이제 중소기업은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중소기업 외, 예, 기업에 대해서는 이제 이십 퍼센트 주식 양도세율이 부과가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에, 이제 실수를 하는 부분이 이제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합니다. 이제 비상장 중소기업 주식 양도세율이 이제 사십오 퍼센트인 경우가 있어요. 최고 사십오 퍼센트. 자, 어떤 경우냐면 이 부분에서 실수를 너무나 많이 합니다. 앞에 아래 세 가지 조건에서 이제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 기본, 기본세율을 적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떤 조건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법인의 부동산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제 이상인 경우가 있습니다. 음, 법인의 부동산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고, 이제 법인의 과점주주가 오십 퍼센트 이상의 주식을 이제 최근 삼 년간 합산입니다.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주식을 과점주주 이외의 자에게 양도를 할 경우에는, 어, 기본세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거의 부동산 규모가 크고 보통 이제 기업이 가지고 있던 부동산이기 때문에 예, 그 양도 차익도 굉장히 큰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 뭐 이십 퍼센트 또는 뭐 이십오 퍼센트를 적용을 하면 너무나 좋겠지만, 사실 이제 과점 주주가 이 부동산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데 이걸 이제 과점주주 이외에, 이외의 자에게 이렇게 양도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내 부동산을 다른 사람한테 넘기는 거랑 약간 비슷할 수가 있거, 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법에서는 예, 이런 제도를 둔 것 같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법인의 부동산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고, 그 다음에 법인의 과점주주가 오십 퍼센트 이상을, 이상의 주식을 최근 삼 년 이내에 예, 오십 퍼센트 이상의 주식을 과점주주 이외의 자에게 양도를 하게 되면 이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어, 양도세를 적용하는 게 아니고, 어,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 어, 기본세를 적용한다. 이 부분 꼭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현장에서 종종 이런 경우를 몇 번 봤습니다. 이제 보통, 어, 이제 다른, 예, 이렇게 세무 전문가에게 의뢰를 했는데 그 세무 전문가가 아무래도 이제 이런 부분을 깜빡 놓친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실수하는 걸 제가 봤고요. 예, 또 다른 케이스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뭐 드문 케이스긴 합니다만은 비상장 주식 한 주만 양도해도 양도세율이 사십오 퍼센트, 최고 사십오 퍼센트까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법인의 부동산 비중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입니다. 이제 부동산 비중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그 다음에 업종이 골프장이나 스키장, 콘도미니엄 이런 특정 업종을 영위하는 법인의 주주가 여기는 한 주 이상의 주식만 양도해도 이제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 이제 기본세율을 적용을 합니다. 아까 이제 말씀드린 부분하고는 좀 다르죠. 여기는 이제 법인의 부동산 비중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그 다음에 골프장, 스키장, 콘도미니엄 등 이제, 에, 특정 업종을 이제 영위를 해야 되고, 어, 주주가 한 주 이상, 이제 한 주 이상의 주식을 양도를 해도 육에서 이제 사십오 퍼센트의 이제 세율을 적용을 한다. 자, 이 부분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이번 영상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주변에 많은 사장님들하고 공유를 해 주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시면 더 좋은 정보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